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예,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말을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가, 이것을 잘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무리 많은 업적을 쌓은 자라 할지라도 이 말조심을 못해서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살펴볼 수 있는데요. 12절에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킨다. 자, 지혜로운 자의 말은요, 은혜롭다, 즉 덕스럽고, 그리고 그 말이 이 세상을 만들고 세우는 그런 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매자들의 입술은 자기를 삼킨다. 즉 자신이 한 말로 인해서 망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라. 심지어 그 어리석은 말은 광기로까지 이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자, 우매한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말을 많이 한대요. 근데 아무리 말을 많이 해도 장래일을 알 수 없다. 내일 일도 모르면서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절에 보시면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자, 우매하고 어리석은데 열심까지 있다. 자, 그럼 그것이 가져오는 부정적인 효과, 부정적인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매한 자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그 분주함이 자신을 마땅히 갈 길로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읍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야 될 그 길조차 잃어버릴 정도로 분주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어떤 분주함이 있을 때 나의 분주함이 나를 마땅히 갈 길로 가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우매한 분주함인가 이것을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 가운데 20절에 보시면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히 이제 우리나라 속담으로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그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이 왕과 부자, 즉 돈과 권력이죠. 이 돈과 권력의 핵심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하는 일은요, 누군가를 칭찬한다기보다는 그들에게 누군가에 대한 험담을 많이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온갖 부정적인 정보들이 오가는 경우가 많죠. 부자와 권력자 옆에는 험담을 전하는 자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생각을 어떤 것을 할 때 그것이 입을 통해 발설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 그런 경우에 그것들이 이 돈과 권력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통로로 하여서 그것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20절은 우리가 마음에서라도 저주를 하거나 험담을 하거나 이런 일들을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은 마음에 생각한 것이 결국에는 입을 통해 발설되기 때문에 결국 그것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결과들을 가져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이 전도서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말을 조심하고 입술을 조심하고 이 입술을 통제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더욱더 정교하게 지켜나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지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우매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내가 한 말로 망하는, 나를 삼키는 그런 우매자의 길을 걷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말이 많기보다는 덕스럽고 은혜롭고 그 말로 인하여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누군가를 저주하는 말은 우리가 생각에서라도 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입에 담기는 것들이 그런 어리석은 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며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다시금 바라봅니다. 아버지, 나의 분주함이 마땅히 갈 길로 가게 하고 있는가, 아니면 방향 잃은 열심인가 되돌아보게 하시고 지혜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말을 조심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